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일만 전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전망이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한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고부터 일식과 월식 현상은 있었습니다. 인류의 조상은 수렵 채집 생활을 하며 아프리카에서 전 세계로 생활터전을 넓혀나갈 때도 일식과 월식은 초자연적 현상으로 인식하며 주술적인 제사로 불안과 공포를 극복하려 했습니다. 사람들은 정착 생활을 하면서도 그들의 조상이 구전으로 들려준 이야기를 토속신앙과 민속신앙 속에 남겨놓았습니다. 동북아시아 지역에 일월신화와 관련된 것이 삼족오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고대 신화 유물과 고분벽화를 살펴보면 해를 나타내는 둥근 원 안에는 다리가 셋 달린 삼족오를, 달 안에는 두꺼비 섬여를 그려 놓았습니다. 동이족의 주요 활동 무대인 산동성과 발해만 그리고 요동 지역에는 새와 관련된 토속신앙과 풍습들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동이계 설화에서는 까마귀는 태양과 왕을 상징하거나 왕과 왕제를 보살피며 위험에서 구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삼족오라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동한시대 때의 것으로 추정되는 춘추원 명푸 책자입니다. 산해경 책자에도 태양 가운데 까마귀가 있으니 세 발 달린 까마귀이다 는 삼족오 기록이 있습니다. 기원전 사천 년경에 중국 황하 문명인 앙시아오 문화 유적지 토기에서도 삼족오 문양이 발견되었으며 랴오닝성 처오양지구 벽화묘에도 삼족오 문양이 나왔습니다. 고대인들에게 일식과 월식 현상은 불길한 일을 예고하는 흉조로 인식되었습니다. 일식은 벌레가 해를 갉아먹는 것으로 인식했고 해를 갉아먹는 벌레를 퇴치하는 유일한 동물은 까마귀라 생각했습니다. 새까만 숯은 더 이상 불에 타지 않는 것처럼 새까만 깃털의 까마귀는 불에 타지 않는 유일한 동물이며 태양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생각합니다. 연오랑 세오랑 이름에 까마귀 오자가 있는 것으로 보아 제사 소임을 담당하는 직업적인 명칭으로 추정됩니다. 연오와 세오가 신라 땅을 떠난 뒤 태양과 달이 빛을 잃었다는 것은 일식과 월식이 차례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일식이 일어나면 일식을 구제해달라는 제사의식을 하며 이를 구의식이라 합니다. 연오와 세오를 급히 찾아 나섰다는 것은 그들이 일월 의식과 관계된 제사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오녀는 제사에 필요한 생초비단을 짜는 소임을 담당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제사의식 절차는 왕과 백관들이 상복을 입고 하늘을 향해 엎드려 있으면 연오랑이 잡아온 까마귀를 세오녀가 짠 생초비단에 감싸두었다가 하늘로 날립니다.
삼국사기에 의하면 서기 백육십육 년 아달라왕 십삼 년 정월 초하룻날 일식이 일어납니다. 제사의식을 담당하는 연오랑 세오녀가 왜국으로 떠나고 없으니 신라 백성들은 공포와 두려움에 우왕좌왕 난리가 납니다. 아달라왕은 급히 그들 부부를 데려오도록 관리들을 왜국으로 파견합니다. 그러나 연오랑 세오녀 부부는 이미 구 년 전인 백오십칠 년 아달라왕 사 년에 근기국을 떠나 왜국에 정착하여 잘 살고 있었습니다. 관리들은 환국이 불가능하다면 일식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간청합니다. 연오랑은 세오녀가 짠 생초비단을 내어주며 그것을 놓고 하늘에 제사를 지내면 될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아달라 왕은 세오녀가 짠 생초비단을 제단에 놓고 제사를 지내는 의식을 통해 백성들의 두려움을 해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진한은 삼한 중 하나로 기원전 일 세기의 대구와 경주 지역에 있었던 국가입니다. 사로국은 경주를 기반으로 한 가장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진한은 열두 개의 부족 국가로 이루어졌으며 큰 나라는 오천여 가구, 작은 나라는 칠백여 가구로 구성되었습니다. 근기국은 포항 지역을 기반으로 고현성을 근거지로 삼았고 근방에 연오랑 세오녀 집과 제당, 그리고 바닷가 모래사장과 임곡 부두가 위치했습니다. 사로국은 육촌의 촌장이 힘을 합쳐서 박혁거세를 왕으로 추대하고 주변의 소국들을 차례로 병합합니다. 서기 백오십칠 년 신라 발대 아달라왕은 근기국을 무력으로 병합합니다. 병합 과정에서 근기국의 병사와 주민들은 선박을 타고 왜국으로 건너갑니다. 근기국뿐만 아니라 신라와의 전쟁에서 패한 가야를 비롯해 동해안 지역의 소국 주민들도 난민이 되어 왜국으로 건너갔다는 기록은 여러 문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후 신라에 병합된 백제의 난민들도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연오랑 세오녀 설화가 언급된 최초의 문헌은 신라시대에 저술된 수의전이지만 오늘날은 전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고려 후기에 일연이 서술한 삼국유사 권일기 편에 연오랑 세오녀 조가 문자로 정착된 가장 오래된 기록입니다. 조선 초기 문인인 서거정의 필원잡기에 연오세오 부처 이야기를 실었는데 이는 수의전을 읽고 난 후 인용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조선 말기 학자인 이호원의 임화필기 문헌지장편에 영일현의 이름이라 하여 연어와 새우 설화를 기록했습니다. 필원잡기와 임화필기에는 영일현 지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일연 스님이 작성한 삼국유사에 전해지는 설화 내용을 살펴봅니다.
연오랑과 세오녀는 신라의 동해 바닷가에 사는 금실 좋은 부부였습니다. 연오랑이 바닷가 바위에 올라가 해초류를 채취하고 있는데 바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위는 동해 바다를 지나 낯선 이국 땅에 도착합니다. 그곳 사람들은 신이 보내준 사람이라 여기며 연오랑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한편 연오랑을 기다리던 세오녀는 연오랑을 찾아 바닷가로 나갑니다. 연오랑이 바위 옆에 벗어놓은 신발을 발견하고는 그 바위에 올라서자 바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연오랑이 그랬던 것처럼 바위는 세오녀를 태우고 낯선 땅에 도착합니다. 그곳 사람들은 신이 보내주신 선녀라며 즐거워합니다. 그리고는 그녀를 데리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왕에게 데려가진 세오녀는 왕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 왕은 다름 아닌 연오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얼싸안고 행복해했으며 마을 사람들도 기뻐합니다. 두 사람은 외국의 왕과 왕비가 되어 그곳 사람들에게 금속기, 제천, 직조, 도장문화와 어업 및 선박항해술 등을 알려주며 행복하게 잘 살아갑니다. 시간이 흘러 신라에는 해와 달이 사라지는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일식과 월식 현상을 보고는 신라 사람들은 불안해하며 두려움에 떱니다. 해와 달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는 신하들의 이야기를 들은 신라의 왕은 외국의 사람을 보내어 연오랑과 세오녀가 돌아오길 청합니다. 외국에서 왕과 왕비가 되어 주민들과 잘 살고 있는 연오랑과 세오녀는 외국의 백성들을 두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연오랑은 세오녀가 정성 들여 짠 비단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면 해와 달의 기운이 돌아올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비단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자 해와 달의 기운이 돌아와 신라 백성들의 불안은 사라집니다. 신라왕은 기뻐하며 비단은 신라의 보물이니 오래 간직하라고 명한 후 비단을 보관하는 창고를 귀비고라 하였습니다.
신라왕은 그 비단을 국보로 삼았고 비단을 임금의 창고인 귀비고에 보관합니다. 하늘의 제사를 지낸 못을 일월지라 하고 제사를 지낸 벌판은 도기화로 표기합니다. 지금은 이 지역을 일월양이라 부릅니다. 이 설화는 일월 신화로 지금도 영일만, 즉 해맞이라는 뜻의 지명 속에 남아 전해지고 있습니다. 연오는 태양 속에 까마귀가 산다는 양호 전설의 변음으로, 세오는 쇠오, 즉 금오의 변형으로 생각됩니다.
서사적인 설화 이야기를 만드는 이유는 사실적인 이야기를 효율적으로 오래 간직하기 위함입니다. 전달 파급력을 높이고 구전을 통해 오래도록 전달하며 기억할 수 있습니다. 즉, 파급력과 전달력, 기억하기 좋은 효율적인 방법으로 지금도 효율적인 홍보와 선전 선동 수단으로 이용됩니다. 설화가 만들어진 그 시대의 상황 속에서 그들이 말하려는 의미와 추구하려던 가치를 찾아야 합니다. 설화에 관심 있으시면 윤영찬 선생님이 저술한 한국환상 설화 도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전 문학인 설화에 대한 지식을 그림과 사진을 이용한 도감 형식으로 만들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파크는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전해 내려오는 포항의 설화이자 신화인 연오랑 세오녀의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한 테마공원입니다. 테마파크 부지는 전설의 까마귀 삼족오가 날개를 펴고 영일만을 바라보는 형태로 조성했습니다. 해안을 바라보는 절벽 위에는 일월대와 전망 쉼터, 바다 쉼터가 조성되었습니다. 신화의 내용 전개 및 구성에 맞춰 진입로부터 환영의 장, 평화의 장, 고행의 장, 행복의 장, 문화의 장 등으로 나눠 시설을 배치했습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주변에는 해병대 복지시설인 청룡회관과 역사가 오래된 임곡항, 그리고 드넓은 백사장이 펼쳐진 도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청룡회관은 호텔마린으로 불리우며 일반인도 호텔마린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마린 내에는 카페와 식당, 편의점이 있습니다.
임곡포구는 영일만에서 천연적으로 조성된 매우 안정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일만은 민물과 바닷물이 합쳐지는 기수지역으로 다양한 어류가 모여서 살아가는 곳이어서 어획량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연오랑 세오녀와 근기국 주민들이 선박을 타고 왜국으로 떠난 곳이 그 당시에도 있었던 임곡포구입니다. 드넓은 모래사장이 펼쳐진 도구 해수욕장은 어선들이 정박하여 잡은 고기를 내리고 그물을 수선하며 다음 출항을 준비하던 곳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일 편에서는 연오랑 세오녀 설화 이야기 배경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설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설화가 만들어진 그 시대의 상황 속에서 그들이 말하려는 의미와 추구하려던 가치가 무엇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그 당시 그들은 초자연적인 현상의 공포와 두려움을 주술적으로 이겨내려 했던 지식의 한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은 아는 만큼 이치를 이해하고 용기를 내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이 편에서는 귀비고 시설과 상설 전시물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테마공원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